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은 날씨가요, 여기 인천은요 등허리에 땀날 정도로 더워요. 하우스 안이. 날씨 참 좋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차갑지도 않습니다. 음, 이번 영상은요, 어, 박스 안에, 아이스박스 안에 아이들로 또 초대합니다, 여러분을. 자, 이렇게 쭉 저쪽까지 쭉 있습니다. 어, 이천 원짜리는 요거 로만 하나네요. 이천 원에 갑니다. 이 로만 다 금기가 있습니다. 이 로만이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인데 이렇게 좋습니다. 좋죠. 그리고 다 이렇게 목대도 좋은데요, 얘들이 다 금기가 조금씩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런 아이들이 금기가 조금씩 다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로만으로 나간답니다. 로만 금인데 로만으로 그냥 나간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상당히 큽니다. 로만이. 요런 아이를 이천 원에, 이천 원에 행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이천 원은 이번 영상에 이천 원은 지금 로만이 예, 한 삽목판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봤자 이십 개, 그래봤자 이십 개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로만을, 이거 지금 요 아이는 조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거의 다 금기가 있어요. 지금 사장님하고도 얘기했지만 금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냥 로만으로 나갑니다. 이천 원에 가격 착하게. 자, 로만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가면은 이 리틀 뷰티, 이거 리틀 뷰티 맞죠? 이 리틀 뷰티가 재입고 됐습니다. 다 나갔습니다. 이 얼마나 참 깜찍하죠, 그죠 여러분? 아니 뭐 요런 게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요 다 자연군생이에요. 그죠? 사장님 이거 자연군생 같아. 이번에 들어온 거, 어, 다 자연, 어, 다 한 몸이네 진짜 이거.
빼갖고 서너 개 이렇게 묶어서 포장하는데 이쁘더라고.
오, 이쁘네 진짜. 깜찍해요. 어째 이런 애들이 그냥 이렇게 자연군생에다가 이렇게 목대가 좋대요. 요거 지금 이번에 들어온 겁니다. 오늘 또 다시 다시 재입고 돼서 이렇게 지금 더 이뻐졌죠 여러분. 갈수록 이뻐집니다. 이렇게 요 아이도 리틀 뷰티도 지금부터는 천 원으로 다 갑니다. 천 원입니다. 로만만 이천 원이고 다 이 박스 안에 천 원의 행복으로 여러분 초대합니다. 자, 천 원입니다. 이 아이 리틀 뷰티를 천 원에 만나보세요. 너무 좋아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얘들이 아주 깜찍스러워. 어쩌면 이렇게 이, 이 포트 좀 보세요. 종자 포트거든요. 비닐. 근데 이렇게 깜찍하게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잘 나왔어요. 이런 거 키울만 하죠. 그죠? 야, 몇 개만 합식해 보세요. 기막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팡파레입니다. 이 팡파레도 천 원입니다. 팡파레도 지금 엄청나게, 이거 보세요. 똑같은 종자 포트예요. 종자 비닐 포트인데 이렇게 팡파레가 좋습니다. 요 하엽은 띄면 됩니다. 이렇게 요새는요 농장에서 가져오는 것도요 다 굳혀졌어요. 아, 야리야리하는 게 없어요 진짜. 한 이 년 전만 해도 굉장히 야리야리한 것들이 많았었어요. 어, 진짜 말 그대로 풀떼기같이 야리야리 해가지고 어, 여름에 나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올, 그러니까 작년 가을서부터는 이, 이 농장에서 가져온 애들도 엄청나게 짱짱해. 근데 올해는 더 좋습니다. 야, 콩순아, 지나가면 <laughs> 이 팡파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팡파레도 물이 약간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팡파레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보세요. 이렇게 한 박스 한 박스 들어와 있습니다. 오팔리나 지금 새로 입고된 오팔리나 잠깐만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쪽으로 가서 좀 앉으려고 그럽니다. 어, 이렇게 바짝 바짝 카메라를 들이대 보려고 이렇게 봅니다. 요런 아이도 종자포트에 있는 요런, 요런 아이 참 크기 다 좋아. 너무 좋아요. 참 가격대 좋습니다. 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 오팔리나도 천 원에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이랍니다. 이, 이, 이거 천 원으로 얼마나 행복해집니까? 그죠? 어, 커피 한 잔도 천 원짜리는 없잖아요. 이 진짜 천 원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팔리나도 천 원씩 만나보세요. 이렇게 한 박스 한 박스 새로 들어와서 지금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조금 갑니다. 이제 요 아이들은 제가 이름을 불러드릴 텐데 무조건 이 아이들도 겹쳐지는, 겹쳐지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천 원입니다. 이 박스도. 자, 여기서부터 보여드릴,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 굉장히 많이 나갔던 아이. 요거 이름 잊어버렸어. 효선아, 우리 엄청 많이 나갔던 거 몇 개.
아, 고도미인 철화요.
골드미인 철화참. 이거 봐요. 안 적어놨어. 골드미 <laughs> 잘났다고 시작하다가 이 골드미인 철화 지금 네 개, 지금 여기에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남았습니다. 엄청 많이 나갔거든요. 골드미인 철화를 진짜 철화만 남았네. 쌩얼은 없네. 요거 딱 네 개 남아있습니다. 이거 골드미인 철화 이렇게 네 개 남아있는 골드미인 철화를 이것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춥스입니다. 이 춥스도 천 원입니다. 이 춥스도 춥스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춥스도, 이 춥스도 물들면은 상당히 이쁘죠. 지금 뒤에서부터 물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비닐포트입니다. 비닐포트 이 아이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다섯 개 지금 여기에는 이, 이, 이 박스는 다섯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가든 있습니다. 여기 아이에서 문가든 씨는 두 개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음, 이쁘다. 라인이 참 이뻐요. 그죠? 문가드니스 이거 라인 참 이쁜 아이야. 요런 아이, 요 아이도 문가드니스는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저도 뭔지 몰랐다가 이름을 알았어요. 입전이에요. 입전이 이렇게 이뻐요. 우리 입전 많이 키웠죠. 초보 때 입전 많이 키웠습니다. 이 입전도 요것도 천 원이랍니다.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은 입전도 여기도 네 개 지금 현재 여기 이 박스 안에는 이렇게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한 다니엘 많이 나갔죠. 이 도, 조한 다니엘도 다섯 개. 아, 저는 이 조한 다니엘은요, 이 라인이 너무 이뻐요. 특이해. 그죠? 요 조한 다니엘도 음, 비닐포트에 있습니다. 종자포트에 이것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 복숭아 미인 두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박스에 복숭아 미인 요거 두 개 준비되어 있는 복숭아 미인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이름을 제가 몰랐는데요. <clears throat> 사장님은 저도 이걸, 이걸 알죠? 이러는데 이거 올드다육이에요. 전 이거 처음 봤어요. 스프린스 올리브랍니다. 스프린스 올리브. 근데 특이해요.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목대도 좋습니다. 좋은데 이런 아이가 좀 특이종 같아.
뒤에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뒤에는 지금 물이 상당히 짙게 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여기 보면 여기 몇 개, 요, 요 박스에 세 개 있습니다. 스프린스, 스프린스 올리브. 이름이 스프린스 올리브랍니다. 그리고 이, 이, 이게 이거 저기지. 갑자기 이것도 이것도 생각 안 나. 아가.
아, 도전이 교배죠.
응?
도전이 교, 아, 천대전송.
천대전송. 왜 또 나까지 헷갈리게. 이름이 뱅글뱅글 돌고 <laughs> 안 나와서 그랬더니 엉뚱한 소리. <laughs> 천대전송입니다. 이것도 아주 상당히 따글따글해요. 이 천대전송도 지금 현재 지금 세 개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 둘. 상당히 따글따글합니다. 이 천대전송도 엄청 좋아요. 엄청. 그리고 이거 제가 어제서 눈여겨본 아이인데요. 이쁘죠? 뭐 같으세요? 이게, 이게 뭐가니?
페러, 걔도 패러독스 같은
패러독스잖아. 그러니까 어, 패러독스잖아. 이 패러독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통통한.
통통하니 너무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어제서부터 제가 이거 물건 들어오는 거 보고서 어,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 패러독스가 이렇게 이뻐. 이것도 다섯 개밖에 없네. 예, 이 패러독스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너무 너무 따글따글하니 그리고 너무 이뻐요. 그리고 깜찍합니다. 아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홍대야. 홍대야지?
네.
홍대야 금도 지금 네 개. 상당히 남성미가 강하다고 제가 늘 그러죠. 저는 얘 보면 남, 남, 여자가 아니라 예, 남자같이 그냥 아주 강인해 보여. 이 아이 홍대야, 홍대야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다비드입니다. 다비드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비드도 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다비드 요 아이는 좀 납작한 분에 심어주시면 좋죠. 요 다비드도 요만큼 나와 있어요. 지금 물이 상당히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 아란타. 군올관하고 아란타는 다르다네요, 사장님이. 저는 아란타가 군올관인 줄 알고 여태까지 여태까지 알고 있었는데 아란타인데 이건 군올관이 아니고 아란타랍니다. 군올관하고 아란타가 좀 다르답니다, 사장님 말씀이. 이렇게 해서 이건 아란타, 아란타도 지금 두 포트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군작도 네 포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군작입니다. 내가 군작은 알아, 호선아.
아, 그래도 또 저도 외워야 되니까.
맞아, 헷갈려. 하다 보면 잊어버려. 생각은 나는데 뭐, 뱅글뱅글 돌아. 이런 거는 입고자 할 거니까 여기다 같이, 같이 보내드려요. 이 군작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치솔송 세 개 있습니다. 이 치솔송도 천 원입니다. 치솔송이 잘 안 나오나요? 치솔송 이쁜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치솔송도 이렇게 생긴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치솔송도 천 원이고요. 그리고 희성입니다. 희성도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요, 요 희성도 요렇게 해서 세 개 준비되어 있고요. 백봉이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백봉이. 백봉이 지금 또 새로 입고가 됐는데요. 상당히 잘 나가요. 그리고 굉장히 이뻐요, 얘, 얘들이. 이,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이 백봉이 천 원이라는 게 음, 저도 신기합니다. 지금 이 백봉도 상당히 이쁜 백봉, 저 다시 재입고된 백봉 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볼게요. 리틀 뷰티.
아까 리틀 뷰티도 저기 새로 들어왔잖아요. 여기도 있는데 이거 보세요. 아까도 깜찍하다겠지만 진짜 깜찍해. 사장님이 이거 포장하면서 보니까 다 자연이더래요. 한 몸이더래요. 참. 다 한 몸 자연군생이더래요. 이게. 여기도 리틀 뷰티도 요 상자에 조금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팅커벨도 몇 개 있습니다. 이 팅커벨 세 개 있습니다. 팅커벨 하나, 여기 팅커벨도 천 원씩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홍치아도 세 개 있습니다. 홍치아 하나, 네 개인가 세 개네. 이쁘다. 이 홍치아도 이쁘죠? 그죠 여러분? 이 홍치아도 딱 세 개 있습니다. 이거 홍치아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박스 다 왔고 다음 박스로 갑니다. 여기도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다 천 원씩입니다. 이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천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여기 할 때는 박스에 많이 있는 거는 자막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천 원입니다. 해드릴게요. 이 아이 오팔리나 천 원이고요. 일본 프리린지도 천 원이고요. 어, 핑크루비도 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에그리온도 천 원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정야가 네 개 있는데 요것도 천 원입니다. 정야 이렇게 네 개 있는 것도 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이 프로스티랍니다. 프로스티. 털복수, 털이 복수, 저기 보송보송 하는데요. 프로스티랍니다. 요 아이 프로스티도 지금 세 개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도 리틀 뷰티도 하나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스노우바니가 세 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에, 저기 핑크루비는 이렇게 몇 개 있습니다. 참 이뻐요. 따글따글따글따글하고 따글따글하고. 그리고 덴트라잼입니다. 덴트라잼도 여기 네 개 있습니다. 이거 물들면은 진짜 이뻐요. 적은 거 요런 거요. 콩분에다 저 심어놓은 거 보셨죠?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 덴트라잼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 요 조안 다니엘은 요거는 좀 크고 요거는 좀 적습니다. 조안 다니엘도 여기 두 개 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화금 홍대야, 홍대야도 여기 또 있습니다. 이렇게 두 줄 나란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에그리온입니다. 두 개는. 요거는 에그리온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온슬로우입니다. 다 천 원입니다. 이 박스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예, 온슬로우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요거는 에그리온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요 펌킨 새로 들어왔습니다. 한 박스입니다. 있는 거 다 나가고 한 박스 나온 이 펌킨도 천 원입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아우, 무더기로 항공샷으로 보니까 더 이쁘죠. 그죠? 널널합니다. 이 펌킨 진짜 널널하니 이뻐요. 이 나중에 자구도 잘 달아요. 저기 지금 굉장히 제 펌킨도 오래된 펌킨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참 이뻐요. 오늘도 한참 들여다보고 하엽 떼어주고 왔는데 요런 아이들 요렇게 해서 이 펌킨도 펌킨 보세요. 이렇게 한 박스 있는데 새로 들어온 겁니다. 요 펌킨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요 잠깐만요. 이렇게 구경하세요. 이렇게 구경하시고 다음 박스 제가 선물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요 박스 안도 다 천 원입니다. 예, 섞인 게 많아요. 이거 유럽미인입니다. 유럽미인 천 원입니다. 유럽미인. 유럽미인도 천 원이고요. 조금 전에 여기 조금 있네. 에, 프로린스 올리브인가 이것도 여기 조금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나나후쿠입니다. 나나후쿠가 이렇게 이뻐요. 참 이쁘게 나나후쿠가 다 이두인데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쁜 나나, 어머 이거 삼두네. 웬일이래? 요거도 삼두네. 삼두짜리도 있고 이두짜리 있고 거의가 이, 삼두네. 요거 나나후쿠미니. 나나후쿠미니 아주 이뻐요. 이, 어, 엊그제 방문하신 손님이 내가 나나후쿠미니랬더니 아니라고, 나나후쿠미니까 이렇게 이쁠 수가 없대요. 근데 맞습니다. 나나후쿠미니. 그리고 요 아이는 홍미인이야? 뭐로 가야 돼? 홍미인은 아닌 것 같은데 더 이쁜데? 아메치스도 아니고, 그죠? 요거 마음에 드시면 딱 두 개 있어요. 효선 씨한테 물어보세요. 이름 효선 씨한테 물어보고 두 개 딱 너무 이쁘다. 아주 아주 엄청 따글따글하네 두 개가. 그리고 요거는 아모르파티 같아요. 저희가 지금 확실하지를 않는데 아모르파티 같아요. 너무 이뻐서 누가 득템하든지 득템하세요. 이거 천 원입니다. 어떻게 보니까 아모르파티 같은데 이렇게 같이 껴서 왔어요. 껴서 왔으니까. 그리고 요거 로라, 로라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예쁜 로라래. 미니마입니다. 솔방울처럼 따글따글한 미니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요것도 따글따글한 미니마도 두 개 있고, 여기도 온슬로우가 껴있네요. 온슬로우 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몰라코도 하나 있고요. 원종 프리티도 있고요. 여기도 조한 다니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도 여기 몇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아도데스, 어, 밀 잠깐만요. 아모에, 아모에나 미르바랍니다. 아모에나 미르바. 맞아. 아모에나 미르바입니다. 요거 하나, 둘, 셋. 아모에나 미르바입니다. 아모에나 미르바. 그리고 요 아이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도 이렇게 세 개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요, 입전 금이랍니다. 입전 백금입니다. 요거 요렇게 요렇게 입전 백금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리틀 뷰티도 있고요. 에, 시트리나, 시트리나 세 개 있고요. 그리고 메비나도 요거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오팔리나가 조금 물이 잘 든 오팔리나가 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박스로 왔습니다. 마지막 박스로 왔습니다. 자, 여기도 오팔이 이렇게 쫙 있고요. 그리고 남, 납 십자성이랍니다. 요거. 이, 이거 많이 보셨죠? 저도 이거 키워봤는데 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십자성이랍니다. 이 십자성을, 십자성도 있고요. 그리고 부용도 있습니다. 여기 부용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복숭아 미인 있습니다. 복숭아 미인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입전, 이것도 입전입니다. 입전. 아까는 입전 금 보여드렸었죠. 이거 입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송록. 어, 어제 이쁘다고 이거 귀엽다고 여기 매니아들이 막 합식으로 막 심었어. <laughs> 콩불에다가. 소송록 너무 이뻐요. 이거 소송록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에쿠스예요. 이거 하나 있어요. 요 아이가 하나. 오랜만에 들어보죠. 이 에쿠스라는 거. 요 아이는 에쿠스예요. 에쿠스라는, 에쿠스라는 다육입니다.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저기 리틀 장미. 이건, 이건 리틀 장미. 이거 하나 리틀 장미입니다. 그리고 베이비 핑거.
베이비핑크 두 개 있고 누다 있습니다. 루다 이렇게 누다가 쭉 있고요. 그리고 이거 덴섬입니다. 이 덴섬도 꽃피면 굉장히 이쁘죠. 지금 아까 꽃핀 거 식재해 놓은 거 보여 갖다 놓은 샘플 갖다 놓는다 그러더니 바쁘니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꽃 좀 보세요. 덴샘 꽃 이쁘죠 여러분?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보시면은 입점 백도. 그리고 이거 레티지아 진짜 너무 이뻐 얘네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요 아이 서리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들어옵니다. 이 서리 아침도. 저도 옛날에 이 서리 아침도 키워봤는데 이 서리 아침입니다. 이거 이 서리 아침도 천 원입니다. 그래서 그, 어, 딱 열 박스네. 이천 원짜리가 한 박스 있고요. 로만 이천 원짜리가 나머지 다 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 천 원의 행복으로 다시 한번 초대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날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다육이도 점점 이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도 에, 점점 들떠가고 있습니다. 봄 맞을 준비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해피하세요.